자, 이번 시간에는 어, 인터넷을 함에 있어서 어, 여러분들이 실생활에 유용한 그러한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 은행, 은행과 은행, 은행과 관공서 사이트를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은행 같은 경우에는 어, 농협을 이용할 거고요. 관공서 사이트 같은 경우는 예, 한전, 한국전력공사, 예, 그리고 대법원 등기소를 어, 이용할 거고요. 자, 그리, 그리고 예, 여러분들 인터넷으로 쇼핑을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인터넷으로 쇼핑을 해보시면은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경제적으로 물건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 검색 엔진, 다나와나 에누리, 오미, 다음과 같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인터넷 어, 주식 투자하는 법도 오늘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것과 더불어서 마지막으로는 예, 서울 버스, 시내버스 노선도를 검색해보는 시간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선 먼저 은행과 관공서 사이트 이용하는 방법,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어, 농협 사이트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보통 농협 인터넷, 인터넷 뱅킹을 이용하는 경우는 수수료가 어, 오프라인에 비해서 아예 없는 경우도 있고 여러가지 혜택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인터넷 뱅킹이 상당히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은 어, 농협 같은 경우는 어, 요 어, 부분을 마우스를 가, 커서를 갖다 대주시고 개인 고객을 눌러주세요. 그러시면은 네, 인터넷 뱅킹, 아유, 지금 자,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농협 사이트로 간 다음에 인터넷 뱅킹에서 개인 고객을 눌러주시면, 자, 이번엔 제대로 되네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 인터넷 뱅킹을 처음으로 하시는 분은 어, 우선 공인인증서를 발급을 받으셔야 돼요. 공인인증서를 발급받으려면 공인인증센터라고 여기 버튼이 보이시죠? 요걸 눌러주시면은 공인인증서를 어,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쓸데없는 팝업은 닫고요.
자, 여기 보시, 여기 있네요. 인터넷 뱅킹이 처음이세요? 인증서 발급해서, 어, 예, 아니, 거기, 요거보다는, 어, 요 메뉴에서 누르는 것이 더 확실하다고 생각이 돼서 인증서 발급, 재발급 메뉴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자, 보시게 되듯이 이용자 아이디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이용자 아이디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은행에서 만드신 인용, 이용자 아이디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용자 아이디를 어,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주민등록번호를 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은행하고 은행 보험용 공인인증서하고 범용 공인인증서가 있는데, 범용 공인인증서 같은 경우는 은행 어, 인터넷 뱅킹뿐 아니라 다른 용도로도 쓰실 수 있는 그런 공인인증서예요. 근데 어, 요걸로는 받, 받으시지 마세요. 발급 수수료도 사천사백 원이 들고요. 여러분들이 인터넷 뱅킹을 한다, 하신다면은 요 무료로 발급되는 은행 보험용 공인인증서만으로도 충분하거든요. 자, 그래서 요걸 누르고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어, 다음 절차로 갑니다. 그 절차가 이렇게 되겠고요. 요 절, 여섯 단계 절차를 따라서 공인인증서를 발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공인인증서를 하드디스크나 아니면 플로피 디스크에 발급을 하셨다라고 가정을 하고 다시 농협 메인 페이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공인인증서가 발급이 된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전환 어, 이전에 미리 공인인증서를 발급을 해 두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로그인이 있죠? 예. 로그인을 딸깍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어, 창이 뜨면서 인증서를 찾는다는 어, 선택하라는 어, 그런 창이 뜹니다. 아, 여기에서 여, 여러분들이 인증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공인인증서의 암호를 입력하시면 아, 이런 식으로 창이 뜹니다. 한번 요번 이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체를 누르시고 그냥 통합 즉시 이체를 눌러주세요. 그러시면은 이런 식으로 농협에서 발급한 보안 카드를 입력하라는 어, 그런 창입니다.
저 같은 경우 어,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보안 카드 암호를 입력한 다음에는 확인을 딸깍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통합 즉시 씨엠에스에이치라고 해서 이런 어, 부가 정보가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은행에서 만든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주시고 자금 이체 비밀번호도 마찬가지로 입력해 주시고 이체 금액 입력해 주시고 입금 은행을 선택을 해주세요. 입금 은행, 그리고 입금 계좌번호, 계좌번호를 어, 입력을 해주시고 다음으로를 클릭하시면 이 어, 농협 계좌로 이 금액이 입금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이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다른 어, 메뉴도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어, 시간 관계상 어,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출금 계좌 조회에서 어, 여러분의 계좌 안에 잔액을 확인할 수도 있고요. 어, 그리고 예금 신탁 해가지고 뭐 이런 것도 있고, 펀드 통장도 펀드 통장 관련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고요. 아, 굳이 직접 여러분들이 은행에 가시지 않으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인터넷에서 대부분의 은행 서비스를 받아볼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진 사이트입니다. 인터넷 뱅킹. 자, 이 정도로 하고요. 다음은 한국전력에서 아, 한국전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시게 되시면 주소창에 어, 한국전력 아, 케포 점 케이이피씨오 점 케이알 피씨오 점 씨오 점 케이알입니다. 이렇게 주소창에 주소를 입력해 주시고 가시면은 네, 한국전력공사 어, 가 뜹니다. 아니면 뭐 검색 엔진에서 직접 한전이라고 치셔도 되고요. 그래서 들어가신 다음에 어, 고객센터를 가보세요. 고객센터를 가보시면은 여러분이 전기요금을 어, 인터넷으로 납부를 할 수가 있어요. 그걸 알려드릴게요. 전기요금 조회 납부, 여기 조회를 눌러주시면은 자, 전기요금 조회라고 해가지고 선택 조건, 계량기 번호나 고객 번호를 입력을 해주시고 어, 선택을 해주시고 어, 계량기 번호를 선택했다고 하면은 계량기 번호 어, 이렇게 지역을 선택을 한 다음에 뭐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청구연월일 선택을 하고 조회를 딸깍 클릭을 하시면 이 달에 해당하는 전기요금이 조회가 되고요. 그리고 전기요금 납부, 납부도 보면은 어 여기 인터넷 지로를 할 건지 아니면 계좌이체 아니면 신용카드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의 지불 방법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원하시는 방법을 딸깍 클릭을 해주시면은 다음 단계는 뭐 순서대로 가서 어, 여러분들 전기요금 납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은행을 방문하지 않거나 어, 한전에 직접 가지 않고서도 집 안에서 인터넷으로 조회 및 요금 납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대법원 등기소입니다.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고요. 검색창에다가 어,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 이렇게 쳐주시고 딱 엔터를 쳐주시면은 어, 바로 찾아지고, 어, 주소창에서 가실 경우에는 아이로스 점 지오 점 케이알을 입력을 해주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주로 쓰는 기능이 어, 통, 어, 관련 서류를 열람을 하고 어, 발급을 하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자, 보시면 부동산 관련 어, 공문서를 발급을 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고요. 예, 보시면은 어, 소재 지번으로 예, 찾아서 어, 찾는, 어, 찾아서 열람을 하는 거고, 보시면은 뭐 토지하고 건물을 같이 열람할 것인지 아니면 어, 건물만 열람할 것인지 토지만 열람할 것인지, 그리고 지역 선택, 리, 동, 지번 이런 식으로 관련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검색을 딸깍 눌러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열람 시에는 이와 같이 수수료가 부과되니 참조하시고요. 소재 지번호로 찾기가 있고 고유번호로 찾기가 있습니다. 부동산 같은 경우 고유번호가 딸려 있죠. 예, 그 고유번호를 눌러 입력을 해주시고 검색 버튼을 눌러주시면 예, 관련 공문서를 열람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도로 찾기 같은 경우 아주 편리한 인터페이스로 되어 있는데요. 야, 중국어를 클릭을 하시고 어, 지번 표시를 클릭을 하세요. 그리고 지번 표시 클릭하면 잠시 기다려 주시고요. 여기에서 음, 자, 요거를 한 단계 더 높여주세요. 그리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어, 보시게 되시면은 어, 지번 표시라는 기능이 있고요. 지번 표시라는 것을 딸깍 클릭을 해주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어, 지도에 어, 지번이 지, 지도에 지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번을 다시 한번 딸깍 클릭을 해주시고 어, 지번 체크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등기부 선택을 클릭을 해주셔야 돼요. 어, 요게 예, 중요합니다. 선택을 클릭을 해주시고 원하시는 예, 곳, 곳을, 곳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관련 예, 정보가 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걸 갖다가 드래그 하셔서 이, 여기다 놓으면 이런 식으로 열람할 것인지 발급할 것인지 뭐 이런 옵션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다음 하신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건물 경우도 이런 식으로 어, 열람 선택한 다음에 뭐 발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관공서 사이트를 한번 이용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닫고요. 조금 어, 이게 잠시 렉이 걸렸네요. 잠시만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인터넷 쇼핑몰에서 어, 물건 구매하기 어, 여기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다나와, 에누리, 오미 다음 알아보도록 하죠. 아, 다나와 전에 에누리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가격 비교 사이트라는 것은 어, 인터넷에 있는 여러가지 어, 인터넷 점포의 상품의 가격을 비교해서 최저가를 검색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감자라고 해보고 쳐보고 검색을 해주시면은 자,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최저가 순으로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자, 이런 식으로 최저가 순으로, 어, 감, 입력한 검색어 감자에 대한, 어, 검색 결과가 이렇게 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들이, 어, 킬로그램당 가장 경제적이고 저렴한 감자를 선택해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자 같은 경우는 뭐, 어, 객관적인, 어, 비교 자료가 없기 때문에, 음, 가격 비교는 조금, 어, 손색이 있다고 보고, 이번에는 공상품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엠피쓰리를 한번 보면은 엠피쓰리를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식으로 같은 여기 기종이죠. 엠피쓰리 기종이고 엠피쓰리 사진이 나옵니다. 아, 딸깍 클릭을 해주시면은, 어, 요거는 뭐 엠피쓰리의 사진 정보를, 어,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지금 자꾸 에러가 뜨네요. 잠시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클릭을 하면은 똑같은 요 팔백 베이직이라는 기종을 가지고, 어, 어떤 곳에서는 만 이, 만 이천, 십이만 구천 원에 팔고 있고, 자, 아래로 내려가 보면 똑같은 물건을 가지고, 어, 뭐 여기는 완전히, 어, 가격이 평정화 됐네요. 자, 그러면 다시 뒤로 돌아가서 조금 요거를 한번 딸깍 클릭을 해보도록 하죠. 아, 상당히 렉이 심하네요. 자, 자, 이런 식으로, 어, 어떤 곳에서는 똑같은 기종의, 어, 아이팟 터치라는 삼 세대라는 이 물건을 삼십오만 칠천팔백팔십 원에 팔고 있는데, 어떤 가게에서는 사십이만 육천오백오십 원. 야, 이래? 무려 얼마 차이가 나죠? 거의 뭐 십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 이렇게 네, 여러분들이 최저가 검색 엔진으로 어, 상품을 검색을 해주셔서 상품을 구매를 해주시면은 어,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앞서서 여기 예, 이게 지금 최저가죠. 어, 무료 배송이긴 한데, 자, 최저가를 요걸 클릭을 해주시면 그 상점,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오픈마켓으로 지금 연동이 됐네요. 그래서 보시면 바로 구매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연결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뭐 로그인을 하시고 선택을 하시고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에누리를 통해서 가격 비교하는 방법을 알아보았고요. 이번에는 다나와닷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각 가격 비교 사이트에도 그 사이트만의 특징이 있는데, 에누리 같은 경우는 전 상품, 그러니까 공산품이라든 공산, 그 특정한 분야의 상품을 분야 아니라 이 그 식, 식료품이라든지 가구라든지 화장품, 전 상품에 대한 가격 비교가 활성화되어 있는 그런 사이트고요. 다나와 같은 경우는 특별히 전자제품을, 전자제품에 대해서 가격 비교, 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컴퓨터 분야가 어, 두드러지게 서비스가 되고 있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어, 가격 비교라고 지금 선택이 되어 있죠. 예, 이제 컴퓨터를 클릭을 해주시고, 여러분이 지금 뭐 하드 디스크가 하나 필요하다. 하드 에이치디디를 클릭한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서 뭐, 아, 지금 글꼴이 좀 작죠? 자, 여기서 뭐 제조사를 선택을 하시고 인터페이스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시고, 예, 검색을 해주시면 예, 되겠습니다. 예, 그럼 바로 실시간으로 아래에서 적용이 되는 것을 확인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보면은 이렇게 해서 가보면은 이런 식으로 아까와 마찬가지로 똑같은 기종의 물건입니다. 더블유 일 테라바이트 게리에트 블루라는 이런 똑같은 하드디스크 기종을 가지고 어떤 사이트에서는 칠만 오천구백 원 밖에 안 받고 팔고 있는데 반해서 어, 가장 비싸게 받고 있는 데서는 뭐 이런 데서는 구만 오천 원씩이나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이 실수로 가격 비교를 하지 않으시고 여기서 덜컥 사버렸다 하면은 뭐, 어, 무려 이만 원의 손해, 손해를 어, 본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사러 가시, 가기를 눌러시면은 바로 쇼핑몰로 이동이 됩니다. 자, 이런 온라인 쇼핑몰로 어, 이동이 되고요. 그리고 어, 수량, 어, 구매할 수량을 선택을 해주시고, 네, 장바구니, 아, 그냥 뭐 주문하기를 눌러서, 음, 여기 같은 경우 뭐 회원 가입을 요구하고 있으니까 회원 가입을 하신 다음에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이번에는 오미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미도 마찬가지로 어, 에누리와 같이 어, 전 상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컴퓨터에서부터 가전용품, 어, 화장품, 유아, 영상, 어, 스포츠, 패션, 그리고 잡화, 그리고 음식류, 자, 이런 식으로 전, 어, 상품에 대한 가격 비교가 가능한 그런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에, 뭐, 음, 어, 시계를 한번 구입한다고 어, 생각을 하시고, 자, 시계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아, 시계 같은 경우는, 어, 기, 어, 시계 같은 경우는, 음, 시계 대신에, 어, 가전제품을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계속 에러가 뜨고 있네요. 자, 세탁기를 선택을 하고 은나노 가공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세탁기에 관련된 어, 전 상품의 리스트가 쫙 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자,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여기서 보시면은, 어, 최저가로 정리를 해주세요. 보시면은 가격 정렬이 있죠. 가격 정렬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가격 정렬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가장 최저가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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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싼 뭐 십을 눌러보면은 어휴, 뭐 세탁기 한 대에 백칠십육만 삼천 원씩이나 하는 그런 세탁기도 지금 보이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어, 최저가로, 어, 가격이 정렬이 됩니다. 최저가 순으로. 그래서 여, 여러분이 가장 싼 요 트롬 세탁기를 선택, 어, 사고 싶다 하시면 딸깍 눌러주시고, 마찬가지로 앞에서 보았던 그런 가격 비교 사이트와 마찬가지로 자, 이런 식으로, 어, 최저가, 똑같은, 예, 기종의 물건을 갖다가 어떤 데서는 이, 이십이만 사, 예, 이십이만 사백 원 분이 안 받고 있는데 똑같은 물건은 야, 오십구만 오천삼백육십 원이니까 뭐 거의 세 배 가까이, 어, 사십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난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요 가격 비교 같은 경우는, 어, 바로 돈이다, 바로 현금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고 꼭 일상생활에서 실천해 주시면 여러분의 가정경제에 많은 보탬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요 정도로, 어, 하고요. 어, 요번 강의는, 어, 시간 관계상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